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똑똑하게 생존하기입니다. 똑똑하게 생존하기. 이 책은 진짜 간만에 대국민 필독서예요.
음.
대국민 필독서. 저는 이제 여러분이 제 영상을 나중에 다 찾아보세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이런 책은 진짜 생각보다 몇 권 없어요. 5권이 안 돼요. 뭐 폴리매스, 뭐 영양의 비밀, 그다음에 나이 듦에 관하여, 뭐 혼돈의 시대 리더의 탄생, 요 정도지.
그렇죠. 예. 예. 음.
여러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무조건 이 책은 모두가 다 읽어야 됩니다. 그런 책은 생각보다 없어요. 이거는 상황에 맞게 맥락에 맞게 관심 있는 분들 읽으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근데 이 책은 제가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이 책은 읽고 나서 아, 이거는 나는 좀 고등학생은 힘든 것 같고 대학생은 대학교를 만약에 간다면은 필수 교양이 아니라 법적 의무 교양으로.
대학생.
왜냐면은 그 대학생 때 이런 사고 방식이랑 이런 비판적 기술을 마스터하고 나와야 돼요.
아, 네가 나보다 나는 필수 교육만 생각했었는데 법적 오케이.
네.
<laughs>
법적 의무 교양. 그러니까 대학을 가겠다고 이렇게 선택한 사람은 이걸 무조건 들어야 돼.
음.
근데 그래서 제가 그래서 또 이 책을 이 책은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3명이나 추천했어요.
아니 아니 물리학상 한 명, 경제학상 두 명.
아, 물리학이나 경제학상 2명, 물리학상 1명.
어. 어.
그러니까 이 책은 어마어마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좋은 책을 많이 추천했기 때문에 노벨상 받으신 분들이 추천한 적이 꽤 많아요.
음. 음.
근데 이렇게 3명이나 한 사람.
<laughs> 그 처음 봤어 나도.
나 이렇게 분야가 다르고, 그러니까 2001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조지 에커로프는 뭐라 그랬냐면은 고전이 될 만한 책을 읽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사서 읽어라.
그치. 음.
이 괜히 이런 말이 나온 게 아니에요. 제가 설명해야 될까 오늘 한 100분의 1 정도 소개해드릴 건데, 그 다음에 이 책은 추천을 너무 많이 해갖고 정말 기라성 같은 사람 아니면 추천사에 끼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제가 아까 법적 의무교양 이런 얘기를 왜 했냐면은 포브스도 고등학생 및 대학생 그리고 이 괴상한 시기에 뉴스와 소셜미디어를 분별력 있게 소비하고 싶은 모든 생각 있는 사람들은 이 책을 읽어야 한다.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대량 살상 수학무기 캐시 오닐 저자도 뭐라 그러냐면은 이 내용을 고등학교 과제에 넣는다면 난 대환영할 것이다. 얘네가 좀 수준이 높아요, 확실히.
맞아. 어.
그러니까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왜냐면은 오늘 유튜브 제목이 뭐예요? 당신이 속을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만히 보다 보면은 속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원래 이 책 원제도 Calling Bullshit이에요. 그러니까 bullshit이 개소리, 헛소리 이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속어요, 진짜. 근데 이 저자분들이 진짜 세상에 헛소리가 너무 많아갖고 익사할 지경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Calling Bullshit에서 개소리 까기 막 이런 거 할 수는 없으니까 <laughs> 제목으로. 그래서 저희가 똑똑하게 생존하기라고 저자분도 이걸 봤어요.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의역을 했다. 그러니까 괜찮은데, 그랬어요.
어. 관심 되게 많으시더라고. 음.
제목 좋은 것 같다고.
어, 어.
왜냐면 이제 내용은 헛소리에 대한 건 많이 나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책은 목차가 너무 짱짱해서 목차부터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수준이 높은 책은 여러분 목차가 무조건 좋아요.
그렇지.
그래서 챕터 1이 사방에 널린 목소리, 헛소리, 네, 챕터 2가 매체 메시지 잘못된 정보, 이제 챕터 3가 헛소리의 본질, 이제 챕터 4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얘기 시작이거든요. 인과관계, 우리가 맨날 얘기했던 거예요. 인과관계랑 상관관계랑 혼동하면 안 된다.
음.
거기서 이제 거짓말이 시작된다.
혼돈을 많이 주지.
네, 그래서 이게 진짜 최고 챕터고, 그 다음부터는 다 진짜 짱짱해요. 숫자와 헛소리, 이제 숫자로 사기를 어떻게 치는가 사람들이.
음.
그 다음에 이제 선택 편향, 그 다음에 데이터 시각화. 여긴 심지어 재밌기까지 해요. 왜냐면 이 그래프 장난질로 사람, 제가 이따 몇 개 보여.
음.
저도 속았어요, 심지어. 그래프 장난질로 여러분을 엄청나게 속이거든요.
그렇지.
이거 정말 잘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시대의 필수 교양, 빅데이터에 담긴 헛소리 까발리기.
음.
이 챕터도 정말 중요하고, 챕터 9 과학의 민감도.
되게 중요하죠. 예.
왜냐하면 여러분 과학적 결과가 이렇게 났습니다.
음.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는데 이 챕터 9는 정말 어려워요.
음.
근데 이 챕터 9 정도를 이해하면 제가 볼 때 최고 수준의 교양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렇죠. 예.
이 챕터 9는 저는 이제 심지어 공학 박사잖아요.
음.
최고 수준의 챕터예요.
음.
내용도 엄청 어려워요.
업계 비밀 알려주는 거야.
예, 예.
이분이 과학자니까.
업계의 비밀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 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챕터 12랑 챕터 11은 진짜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은 이 헛소리를 제대로 진짜 반박하고 그거를 뭐랄까 구체적으로 이 방법론적으로 어떻게 파헤칠 것인가.
음. 실천하셔.
예, 실천 강론.
앞에 있는 걸 종합하셔가지고.
예, 앞에 있는 걸 쫙 종합해서 실천 강론.
음.
그래서 헛소리 알아차리기, 헛소리 반박인데 어마어마해요, 진짜. 제가 오늘 정말 맛배기로, 왜냐면 다 소개시켜도 이거 책도 400쪽도 넘고 다 소개시켜드릴 수는 없으니까, 예, 제가 오늘 좀 여러분이 딱 그래도 뭐 거의 책을 안 읽으시니까 그래도 좀 도움 되시게 알려드리면은 112쪽으로 가면은 그거예요.
450페이지.
이게 이제 인과관계 챕터 있는 건데, 여러분 상관관계는 말 그대로 이거랑 이거랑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인과관계는 하나가 원인이라는 거예요. 원인. 이거를 관계, 그러니까 이거가 어떤 현상이라는데 이게 이유라고 근거, 원인 이런 거예요.
음.
상관관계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우연치 않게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음.
그 이유는 모르는 거예요.
관계가 있어 보이는 거죠, 그냥.
예. 근데 우리는 상관관계를 인간관계로 너무 많이 착각을 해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망하기 시작해요. 근데 이게 우리만 그러는 게 아니라 최고 권위지들도 그래요.
그렇죠.
잘 보세요. 2016년 권위 있는 미국 의사협회 저널에 게재된 한 연구 논문은 운동을 적게 하는 이들의 경우 13가지 암의 발병률이 증가한다고 보고했다. 이 연구는 인과관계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는다. 어쩌면 운동은 암 발병률을 감소할 수도 있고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암 발병 위험을 증가시키는 다른 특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여러분 그냥 쉽게, 아주 쉽게 요약하면 운동을 한 사람이 암 발병률이 적더라 이건데, 그냥 상식적으로 들으면은 운동을 당연히 했으니까 암 발병률이 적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논문에서는 그걸 그렇다고 말한 적이 없어요. 상관관계가 있다 그런 거지. 왜냐면 거꾸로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반대도 있을 수 있으니까.
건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운동을 많이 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되게 합리적인 추론이죠, 그거는.
근데 우리가 직관적으로 느끼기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느끼기에 운동을 당연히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운동 좋다고 하니까.
이런 걸 깨닫는 게요. 연구원들이 흡연이나 비만 같은 명백한 특징들을 통제하려고 노력했지만 이것이 어떤 다른 차이가 나타나게 하는 인과관계임은 의미하지 않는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와요. 언론은 이런 미묘한 점을 무시한 채 인과관계를 제시했다. 여기서 인과관계를 논문에서는 제시한 적이 없는데 언론이 제시해버리는 거예요. 무려 타임지가, 이런 권위지가, 예? 타임지는 이 연구에 관한 기사 헤드라인에서 운동이 일부 암의 발생 위험을 20%까지 낮출 수 있다라고 밝혔다. LA 타임지는 연구 결과 운동이 13가지 암의 발병 위험 억제라고 했고, US News and World Report는 운동이 암 위험을 낮춘다. 엄청난 연구 결과라고 발표했다. 완전히 이제 와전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연구 결과에는 그런 말이 없어요. 근데 그렇게 느껴지니까 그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런 거를 여러분이 저희가 계속 여태까지 강조했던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는 되게 뭐라 그럴까 좀 막연하게 강조한 게 있죠. 구체적인 예시를 우리가 또박또박 들진 않았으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완전 이분이 전문가시다 보니까 요렇게 미묘한 것까지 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인과관계, 그러니까 상관관계를 특히 막 주식 같은 거 투자할 때 이게 상관관계가 그래프가 나왔는데 여러분 이것 때문에 이게 된 겁니다. 이런 게 다 틀렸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더 웃긴 게 있어요. 네, 더 웃긴 건 뭐냐면은 이제 상관관계가 우리가 인간관계로 착각하니까 그 다음 더 이제 고수 사기꾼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가짜 상관관계를 찾아내는 거예요. 왜? 그럼 사람들이 인과관계로 받아들일 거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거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겁나 재밌어요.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자 이제 그래프만 보세요. 그래프를 이렇게 보시면은 뭔가 되게 막 유사하게 흘러가요. 그렇죠? 이게 근데 왼쪽은 뭐냐면은 미스 아메리카의 나이예요. 미스 코리아처럼 미스 아메리카의 나이예요. 오른쪽은 뭐냐면은 이게 고온, 증기에 의한 살인 사건이에요. 와, 기가 막혀 패턴이. 그렇죠? 똑같이 흘러가요. 그러면은 음모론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 미스 아메리카가 이 고온 증기의 살인에 무슨 관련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터무니없는 음모론도 다 이런 거에서 나오는 거고 조금만 더 개연성이 짙어지면은 사람들은 믿기 시작해. 그 뭐로 인과관계를.
우리 뇌가 또 그렇게 쏠려 있어.
예.
원인을 찾고 싶어 해. <laughs>
근데 이제 또 진짜 기가 막혀. 이 상관관계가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에 관한 의미 있는 정보를 포착할 리 없다. 이 둘 사이에 어떤 인과관계가 존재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이게 허위 상관관계라는 걸 직관적으로 안다. 이 측정값들이 이렇게 잘 정렬된 건 그저 우연일 뿐이다. 우연이기 때문에 이런 추세가 미래에도 지속되리라고 기대하지 않는다. 그리고 실제로도 지속되지 않는다. 비겐이 이 수치를 발표한 후 몇 년 동안 시계열의 변화를 계속 추적해 보면 둘 사이의 상관관계는 무너진다. 아까는 이렇게 이제 기가 막히게 뭔가 얘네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처럼 나왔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는 어때요? 그거를 시계열을 늘려본 거예요. 시계열을 늘려보니까 어때요? 잘 보이시나?
음.
시계열을 늘려보니까 어때요?
음.
아예 상관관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전형적인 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근데 우리 뇌가 패턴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이제 극단적인데 약간만 요게 이제 뭔가 밀접한 관계고 연관 있어 보이죠. 다 믿는다니까요. 그러면서 뭐 특히 요즘엔 주식 투자 너무 붐이니까 뭘 이렇게 근거를 제시하잖아요.
음.
여러분 주식 투자 같은 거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런 거 볼 때 이게 인과관계인지 상관관계인지 그거부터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인과관계, 상관관계 챕터가 정말 중요하고 되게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진짜 꼼꼼히 읽으셔야 되고, 예.
필수 교양 지식이지, 이거는.
그 다음에 여기 또 재밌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깨알 같은 재미인데 여기 선택 편향 파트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제가 좀 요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자동 검색어 완성 있잖아요. 그래서 빅데이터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 여러분이 네이버든 뭐 이렇게 자동 검색어 완성이 뭐 구글이든 있잖아요.
어. 어.
빅데이터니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거니까 보편적인 의견 같잖아요.
집단 지성 하면서.
집단지성하면서.
<laughs>
그래서 여기서 뭘 했냐면은 우리나라보다 여러분 페이스북은 미국에서 훨씬 활성화, 영미권에서는 훨씬 활성화가 잘 돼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내 남편을 쳐본 거예요. 어?
내 남편이죠, 내 남편.
내 남편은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자동어가 검색이 완성이 돼요. 내 남편은 치면은 제가 좀 읽어드리면은 내 남편은 가장 친한 친구이다.
어, 어.
내 남편은 내 인생이다. 내 남편은 정말 멋지다. 내 남편은 나의 전부이다. 이렇게 자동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페이스북인 거죠?
페이스북이에요.
예.
페이스북. 그러면 아, 내 남편은 이런 건가?
어.
그런데 구글에서 그걸 쳐보면은 제가 좀 자세히 안 보니까 보여드릴게요. 구글에서 쳐보면은 내 남편은 비열하다. 내 남편은 포르노에 중독됐다. 내 남편은 우울하다. 근데 여기도 내 남편은 최고다도 나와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제가 좀 이걸 읽어드릴게요. 페이스북을 보면은 이걸 보면은 행복한 그림이 그려진다. 지나치게 달콤한.
음.
하지만 페이스북에서 대체로 사람들이 자기 삶에 최대한 보기 좋게 묘사하려고 애쓴다.
페이스북에 자기 남편에 관한 글을 올리는 사람은 기혼자의 무작위 표본이 아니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일 수도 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페이스북에 쓴 글이 그들의 행복을 나타내는 믿을 만한 지표가 아닐 수도 있다. 구글에 똑같은 query를 입력해 구글의 자동 완성 기능이 현대 결혼에 관해 말하게 한다면 매우 다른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건 철학적으로 페이스북은 포스팅을 하는 곳이고 구글은 서칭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완전 뭐랄까 근간이 달라요. 근데 우리는 마치 항상 뭐 빅데이터, 뭐 집단지성 이런 얘기하면은 여러분 페이스북 보십시오. 결혼은 이렇게 아름다운 것입니다. 근데 구글을 보면 여러분 구글을 보십시오.
그렇지.
결혼이 이렇습니다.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에 만족한 사람들 이렇게 쓰고 있는 거고 뭔가 결혼해서 불만이 있고 내 결혼 생활에 좀 검색 좀 해볼까 이런 사람들 이런 걸 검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또 속이려면 이 중에 하나만 선택 편향을 하겠지.
아, 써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은 진짜 결혼 생활에서 우울한 사람도 있을 건데 더 미치는 거야.
아, 그럼.
나 모든 사람도 이렇다 그러면 미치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그렇지.
근데 여러분 구글도 현실적인 게 비열하다, 우울하다, 이기적이다 이러다가 다섯 번째는 최고다도 있고 거기 한 여덟 번째는 놀랍다도 있고 멋있다도 실제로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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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가 좀만 더 깊게 생각해 보면 구글이 좀 더 솔직한 확률이 높다고 봐야겠죠. 예, 예.
아이 그렇죠. 왜냐면 그거는 그 내가 검색하는 게 드러나지 않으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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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래프 파트인데, 응? 여기는 진짜 대단해.
재밌더라고.
아, 이 사기꾼 놈의 새끼들, 이 새끼들이, <laughs> 아, 새끼들.
<laughs> 근데 우리도 참 이게 우리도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어.
아, 나 이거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좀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는 내용들인데 하고 쫙 읽었어요. 이거는 완전 속았어.
어. <laughs>
아, 내가 진짜 이거를 집중해서 읽었는데 저는 보고도 속았어요.
어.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면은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제가 이 그래프가 뭔지는 설명해 드릴게요. 기가 막히게 막대 그래프랑 이 막 선 그래프랑 막 따라가죠? 완전 이거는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이제 상관관계의 사기의 상위 버전이에요.
음.
이거는 뭐냐면은 갑상선암과 살충제 글리포세이트의 상관관계예요.
음.
예? 그러니까 벌써 갑상선암이랑 여러분 살충제하니까 어때요? 밀접해 보여요.
그렇지.
그렇죠? 자, 이제 살충제 노출은 건강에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거는 이 저자분이 아마 그거예요. 생물학 박사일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분이 무슨 경제학 박사 이런 게 아니에요.
그쪽
생물학과 교수예요.
생물학과 교수.
그러니까 이분이 누구보다 잘하는 거예요.
워싱턴 대학교.
이분은 누구보다 이런 관련 분야의 전문가예요.
음. 잘 걸렸다 이거지.
교수님이신. 예.
<laughs>
네. 근데도 이분도 인정을 해요. 자, 살충제 노출은 건강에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음. 어, 어, 어.
하지만 그게 무엇이든 이 그래프는 설득력이 없다.
음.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
우선 예, 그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어, 어, 어.
우선 상관관계는 인과관계가 아니다. 우리 이제 이거 앞에 계속 잘 읽어야 돼요.
음.
4장인가에서 배운 거야. 아까 인과관계 챕터에서.
휴대전화 사용과 갑상선암, 심지어 휴대전화 사용과 라운드업 사용 사이에도 이와 유사한 상관관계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래에서 휴대전화 소유자 통계 그림을 추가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를 이제 살충제 때문에 갑상선암이 증가하니까 이거 없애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쓰는 거예요. 예? 근데 어때요? 이 핸드폰 사용자를 이렇게 추가해보면 어때요? 추세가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예요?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가 벌써 제가 왜 오늘 이걸 이 아키텍처 영상 이렇게 짰냐면은, 그러니까 그 상관관계랑 인과관계는 일단 그걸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가짜 상관관계를 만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음.
왜? 추세만 맞으면은 요즘에 특히 주식 붐이어서 온갖 차트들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왜냐면 여러분을 호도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에는 그렇게 해서 아 그렇구나라고 넘어갈 게 아니에요. 거기까지만 보면은 진짜 이제 공부 많이 한 거고, 여기에는 어마어마한 사기가 있어요.
음.
여기 여러분 X축이랑 Y축을 여러분 이런 거 좀 사서 보세요. 이건 좀. 그러니까 이 X축이랑 Y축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이 교수님이라서 이분은 그래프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 장난질을 사람들이 정말 많이 하는 걸 아는데, 옆에 저는 그러니까 저는 또 저도 전문가잖아요. X축 장난질 한 건 알았어요. 근데 이 자식들이 아까 그 막대 그래프랑 이 선 그래프랑 그걸 완전 똑같이 만들어서 사람들 뇌에다 박아버리려고
음.
X축, 그러니까 X축에서 오른쪽 그러니까 살충제 사용량을 얼마나 장난을 쳤냐면은, 자 이제 이 그림의 축을 보자. 막대 그래프에 해당하는 왼쪽 수직축은 0까지 내려가지 않았다. 왜 이게 문제가 되는지 이미 얘기했다. 앞에서 설명을 자세히 해주세요, 이거를.
음. 음.
하지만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진다. 오른쪽 수직축의 절편과 눈금을 조정해 글리포세이트 곡선이, 살충제 곡선이 암 발생률을 나타내는 막대의 정점을 따라가게 해놓은 것이다. 그걸 그렇게 하려고 얘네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가장 두드러진 부분은 곡선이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축에 사용한 글리포세이트 양, 살충제 양을 마이너스 1만 톤까지 표시해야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만 톤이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사기를 치려고. 그러니까 전혀 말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야, 그래프가.
그 마이너스 1만 톤 어떻게 현실에 어떻게 일어날 수 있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해도 안 돼요, 심지어. 근데 어때요? 이해가 안 돼도 그래프는 이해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
이거는 완전 이게 100% 상관관계다를 만들려고.
음.
이렇게 사기를 치는구나.
데이터 마사지 잘한 거지.
예. 그다음 요것도 봐보세요, 여러분. 이산화탄소 배출량인데 이렇게 보면 어때요? 이산화탄소 배출량. 이제 시간 지나다니까 이제 saturation이 왔어. 그쵸? saturation이 왔어. 이제 이산화탄소 배출량 걱정 안 해도 돼.
음.
이렇게 사기치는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보통 이 사람도 프로예요.
Y축에다 장난질을 많이 치거든요. 이 수직축에다가. 요 놈들은 X축에다가 장난을 친 거예요. 어떻게 장난을 친 거냐면은 수평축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보라. 1991년까지는 칸 하나가 30년의 간격을 나타내다가 그 다음에는 10년, 그 뒤에는 9년, 그리고 거기서부터 각 칸이 1년을 나타낸다.
음.
이 그래프를 다시 그려서 X축 눈금이 일정한 간격으로 나타내도록 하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생긴다. 아까 요렇게 해서 야 이거 이산화탄소 양 줄어들고 있어. 요렇게 포화되고 있어.
포화야.
멈췄어. 그랬는데 그거 실제로 보면은 요렇게 된, 여긴가?
어. 같은 눈금을 하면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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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된다는 거.
어.
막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사실 깊게 생각하기도 어렵고 그럴 시간도 없고 배경 지식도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어디 나오겠어요? 정책에 나와요. 선거 유세 때 나올 거고 이런 게 정책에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렇구나 넘어가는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음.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사기치는 꾼들이 많아요, 여러분.
아, 그 옆에 있는 데이터 구간이나 그 소득 그것도 세금 이런 것도 대박이야 진짜 보면은.
아, 이게 세금은 좀 너무 어려워서 여러분 직접 보시고 제가 좀 여러분이 쉽게 볼 수 있는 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어. 어. 음. <laughs>
이게 오늘 이제 마지막 내용인데 이거는 진짜 기가 막혀요. 이거는 엄청난 통찰이고 요게는 일단은 사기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을 속여요. 데이터로 장난질을 안 하는데 속여요.
음.
뭐냐면은 이게 사망 사고를 당한 운전자 수예요.
음.
사망 사고를 당한 운전자 수를 보면은 생각보다 가장 어린 친구들이 그 위에 친구들보다 사망을 덜 당하고 뭐 나이 많으신 분들은 거의 안 당하고. 그러니까 이 그래프만 보면 어때요? 이게 이 그래프만 보면 20대에서 20살부터 24살 때 호르몬이 폭발해서 사고를 미친 듯이 내다가 그 다음에 연륜이 쌓이면서 다 자동차 운전의 경지에 오르게 된다.
경지에 올렸어.
이거예요. 이 그래프는.
내가 운전 내가 30년, 40년, 50년 했는데 뭘.
여기에는 근데 사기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이해를 하고 그래프를 그려야 똑바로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해야 돼.
아, 이게 진짜 이게 이분이 진짜 똑똑한 거예요.
<laughs> 지식이 많아야지 그걸 알 수 있어.
자, 이 그래프를 보면 두 가지 놀라운 사실이 눈에 띈다. 첫째, 16살에서 19살 사이의 청소년들이 20에서 24세 사이의 청년들보다 사실상 운전을 더 잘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럴 수가 없을 텐데, 그렇죠?
음.
둘째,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더 뛰어난 운전자가 되는 것 같다. 노인들에게 예상되는 운전 실력 감소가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그래프는 사망사고의 상대적 위험이 아니라 그런 사고의 총 건수만 보게 하기 때문에 오해 소지가 있다.
음.
그리고 중요한 건 연령대가 다른 사람들은 운전하는 거리에 서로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이다.
운전하는 거리가 중요합니다.
네.
<laughs>
가장 낮은 연령대 운전자와 가장 높은 연령대의 운전자들의 운전자들이 운전거리가 가장 짧다. 주행거리당 사망사고를 표시한 그래프를 보면 완전히 다른 패턴을 확인할 수 있다.
그렇지.
가장 어린 운전자와 가장 나이 많은 운전자들 가장 나이가 많은 운전자들이 단연코 가장 위험하다. 아까 그래프는 여러분 요랬잖아요. 요랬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로 그거를 제대로 이해하고 그리면은 단위 거리당으로 하면 어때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나와야 되는 거예요.
U자지 U자.
예, U자. 가장 어린 친구들이 경험이 미숙하기 때문에 사고가 가장 많이 나고, 나이 많으신 분들은 운동신경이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인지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반사신경도 부족하고 그래서 사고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는 거예요.
인지 능력이 그래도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여러분 생각해봐요. 하루 운전한 사람이 나 사고 안 났어랑, 예? 나 15년 무사고인데 <laughs> 사고 두 건 났어. 그러면 이 새끼 두 건이나 났는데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요.
그렇지.
예? 그냥 그거를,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뭐예요? 이게 마지막 그래프는 최고 난이도예요. 데이터에 사기가 없다니까요. 이거는 그냥 있는 대로 그렸는데 그거를 이해를 잘못하고 보니까 이걸 뭐 호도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냥요. 제가 진짜 오늘은 진짜 맛배기 맛배기만 보였는데 20분이 그냥 넘어갔어요. 맛배기 맛배기만 보였는데 20분이 그냥 넘어갔고, 이 책은 여러분 좀 수준이 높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독서를 안 하셨 분들은 솔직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알아야 돼 이거.
근데 진짜 꾸역꾸역 읽으셔야 돼요. 근데 여태까지 저희가 추천해 주신 책들 읽은 분들은 솔직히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고, 갑자기 이제 왜냐면은 대국민 필독서 나왔으니까 안 읽던 분들도 읽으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교양을 꾸준히 쌓아야 되는 게, 진짜 좋은 책이 나왔을 때 그거 쏙 뽑아.
그럼
저는 이 책을 거의 1.5일 만에 읽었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너무 쉬운 책이거든요.
우리 항상 얘기했던 거라.
항상 공부하던 거라서 진짜 1.5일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저는요. 막 후룩후룩 읽었어요. 너무 재밌게. 너무 겁나 재밌는데 막 그러면서. 특히 왜냐면 그 아까 과학 파트가 제일 어려울 거예요. 제가 볼 때. 근데 저는 그거는 또 어때요? 내가 하던 거야.
하던 거니까.
그러니까 완전 이런 것까지 말해줘? 막 그래요. 내가 진짜. 아까 고 작가님이 봐봐요. 고 작가님은 박사 아닌데 비전문가인데 아주 명쾌하게 그걸 말하잖아요. 업계 비밀 알려주는 거. 그게 딱 한 줄 요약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이 책은 여러분 이 똑똑하게 생존하기는 진짜 이 거짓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똑똑하게 살아남자.
그렇죠.
아, 제목도 너무 잘 지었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진짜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이거는 제가 어제 커뮤니티에 목차를 올려드렸잖아요. 왜냐면은 진짜 중요한 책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다 읽으시고 진짜 똑똑하게 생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저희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